내부 고발이라는 게 애초에 이 조직이 족등이 족보라고 하는 건데 연금이 날아가든 말든 뭔 상관? 아니지. 조직은 족틀 수 있는데 야, 내가 좋아하는 팀장 과장님 연금이 날아가는 거는 신경 쓰이지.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. 어린 날에 제가 생각나네요. 성추행 신고하려고 했는데 그 인간 잘릴까봐 그냥 묻고 제가 이직했어요. 근데 그 뒤에 그 인간이 다른 사람한테 비슷한 짓에서 잘렸더라고요. 너는 이 성추행이라는 확실한 잘못을 누군가가 너한테 한 거잖아. 이거는 바로 신고했어야지. 다른 사람 또 피해봤잖아, 네 말대로. 성추행 당하자마자 바로 목격자한테 전화해가지고, 아, 선생님도 이거 보셨죠? 아, 주사님도 이거 봐줘. 저 진짜 그날 더러워 죽는 줄 알았어요, 기분. 그럼 이제 목격자가, 나도 봤어. 아, 더러워 죽겠어. 이런 거 녹취 다 하고 마치 신고 안 할 것처럼 하면서. 그리고 또 만약에 팀장이나 과장이 너한테 성추행을 했다. 그러면 가서, 아우, 과장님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하면서 몰래 녹취를 따. 탁 그냥 바로 신고 가는 거야. 성추행은 아니지. 이건 확실한 잘못 아니야. 나는 내가 뚜벅뚜벅 감사원 걸어가가지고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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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을 제가 했습니다 하고서 자폭을 한 거고, 너는 다른 사람이 너한테 잘못한 거잖아. 바로 신고를 해야지. 야, 근데 이게 성추행이 어느 정도길래 잘리냐? 되게 심한 성추행인가 보다. 저는 성추행 살면서 한 번 당했어요. 남자한테. 아, 기분이 너무 더러웠어. 이 노량진에서 이게 대학교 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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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동기, 후배 이렇게 원룸에서 술 만땅 취해서 자고 있는데 요 막내가 우리들 다 성추행했어. 쭈물떡 쭈물떡거리면서 이 털복숭이 덜렁덜렁. 아, 내 인생 한 번 있었던 성추행이 남자다. 아, 그때는 기분이 굉장히 더러웠는데 아유, 지금 생각해보면 슬퍼. 이렇게 남자 좋아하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닐 거 아니야. 아, 형님, 손찌검건에 대해서 팀장이 회유하는 것까지 이해가 되는데 왜 군수 지역 유지까지 와서 회유하나요? 아, 이게 내가 이걸 어떻게 설명할까 하다가 포기했는데 이게 따봉이 31개나 달렸어. 이거 내가 어떻게 설명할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이 양자역학, 요 팀장하고 지역 유지 군수하고는 서로가 양자가 얽혀있어. 양자 얽힘. 양자역학 자체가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. 나도 지금 내가 얘기하면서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이 팀장이 죄가 있는지 죄가 없는지 이거는 이 군수가 쳐다보는 순간 죄가 있을 수도 있고 죄가 없을 수도 있고, 이 군수는 그 무슨 죄냐? 이 군수는 표가 떨어져 나갈 수도 있고 안 떨어져 나갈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서로 얽혀 있어. 이게 지방직 한 5년 10년 해보면 바로 이해할 텐데 이게 지방직 안 했으면은 이게 왜 군수가 와가지고 회유하는지 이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. 그렇다고 뭐 지방직 해보라고 할 수도 없고. 세종시 별정직 뉴스도 다뤄주세요. 양구군 시래기 공장 뉴스를 다뤄주세요. 아, 기다려봐. 지금 바빠. 아, 지금 전한길 선생님 멀리 가셨는데 마중도 못 나가고 있잖아. 이것도 빨리 해야 되는데. 응? 아, 이거 저는 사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선거 조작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아, 요거는 불가능하다고 봐. 근데 뭐 선거 조작을 믿든가 말든가. 선거 조작을 뭐 믿는 사람 믿고 아닌 사람 아닌 거지 뭘 내가. 근데 전한길 선생님 요거 윤석열 대통령은 이순신 장군 같은 분이다. 아, 요건 좀, 이건 이제 저 같은 이순신 빠들이 봤을 때는 좀 섭섭하대. 이게 너무 좀 멀리 가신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. 이게 확실히 이게 대구 경북분이라 화끈하게 그냥 이순신으로 딱, 저 같은 충청이는 이순신이 될 수도 있고 원균이 될 수도 있다.
아직 모른다. 요렇게 구렁이 담 넘어가게 표현했을 것 같은데.